오늘 일월 십팔일 월요일 말씀 묵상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 단락은 네 개의 짧은 격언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은 예수님을 배우지 못하는 지도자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과 같이 사람들을 파멸로 이끌어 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은 이런 지도자는 자신의 모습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채 남의 문제를 고치고 가르치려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기독교 공동체는 특별히 삶, 바로 열매로 지도자를 평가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의 기반을 두지 않으면 위기의 순간에 무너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눈이 밝은 제자입니다. 제자는 영적인 맹인이 아니라 영적으로 눈이 밝은 자입니다. 세상 관점이 아니라 스승 예수님의 관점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비로운 눈, 그러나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는 눈, 긍휼의 눈으로 우리 자신과 타인을 바라봐야 합니다. 자신에게는 관대하되 타인에게는 엄격한 이중적인 외식의 삶에서 떠나야 합니다. 자기 들보에 먼저 주목하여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자신에게 먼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는 삶은 원수인 자신의 들보를 용서하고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비를 아는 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선한 열매를 맺는 제자입니다. 나무가 열매를 결정합니다. 속에 쌓인 것이 밖으로 나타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우리의 말과 성품과 삶으로 우리의 소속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지 세상에 속해 있는지 우리의 열매가 드러내 주는 것입니다. 제자는 성령을 따라 사신 예수님처럼 성령의 열매로 자신의 참 정체를 증명해야 합니다. 제자는 겉보다는 속을 먼저 생각하고 열매를 제작해내기보다는 열매를 맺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는 듣고 행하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주의 종으로서 그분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겠다는 뜻입니다. 실천하지 않은 채 입술로만 주여 주여라고 고백하는 말은 하나님과 사람을 속이는 나쁜 열매입니다. 당장에는 인정을 받고 칭송을 얻더라도 고난이 닥치면 금세 주를 부인하는 공허한 믿음이고 거짓 믿음일 뿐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채 이룬 어떤 성취나 업적도 심판날 인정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참 제자 분별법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작가이자 사회운동가인 홍세화는 세느강은 좌우를 나누고 한강은 남북을 가른다라는 책에서 우리 사회의 개성 없는 획일성과 권위주의를 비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남을 비판하기 전에 우리 눈의 들보를 먼저 보라고 하셨습니다. 참 제자는 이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는 자기 성찰입니다. 비판과 비평은 다릅니다. 비판은 사랑 없는 정죄와 심판, 비난에 가깝습니다. 내 허물에 눈 감은 채 남의 약점을 헛듣습니다. 제자는 이해나 자비, 동정 없이 정죄를 통해 자기 우월성을 과시하는 자가 아닙니다. 말씀에 비춰 먼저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는 자입니다. 자기 의에 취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한 열매입니다. 심판하는 태도로 비판하지 말되 참과 거짓, 옳은 것과 그른 것, 선한 것과 악한 것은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열매를 보며 분별하고 적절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 성품과 인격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부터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열매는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들음과 실천입니다. 듣고 행하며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기를 주문합니다. 제자는 많이 듣는 자가 아니라 들은 것을 실천에 옮기는 자입니다. 듣고 행하기를 거듭한 사람은 단련이 되어 역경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매일 순종이 몸에 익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언젠가 나를 지켜줄 것일 줄, 줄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지적 동의에 그치는 신앙은 위태롭고 감정과 지식만 있고 행함 없는 신앙은 공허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앎과 삶의 선순환을 만들면 천근의 무게를 가진 묵직한 신앙이 될 것입니다. 말 위에 삶을 얹고 삶 안에 혼을 담아야 합니다. 부단한 실천과 순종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집을 짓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